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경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건 갤럭시 제트 플립입니다. 바로 이 제품이죠. 네, 제가 이렇게 갤럭시 제트 플립을 큰맘 먹고 구매를 했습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이렇게 Z와 플립으로 나뉘어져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플립 박스를 열면 이렇게 충전기 세트와 이어폰 세트가 들어 있습니다. 충전기 세트는 이런 충전 어댑터, 그리고 충전선, 끝에는 유에스비 에이, 그리고 오른쪽은 유에스비 씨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끼리 데이터를 이동할 때 사용하는 이 젠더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A 젠더에 이 C 젠더를 꽂고 최신 폰을 연결을 하고 옛날 폰을 연결을 하면 데이터 이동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용도 하고 수 있고 충전기에 꽂아서 충전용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번들 이어폰은 끝이 이렇게 유에스비 씨 타입으로 꽂아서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어팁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귀 구멍 크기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샷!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장착되어 있지만 이렇게 기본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위에는 카메라 구멍이 들어있고 아래는 이렇게 되어 있어서 위아래가 사이즈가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구멍을 통해서 그리고 옆에 버튼들을 통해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걸 거꾸로 꽂아서 이쪽에 구멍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이쪽에 꽂고 반대로 열었던 기억이 있네요. 이렇게 거꾸로 꽂아도 잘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대로 꼽는 게 좋겠죠? 샷! 제가 산 모델은 갤럭시 제트 플립 퍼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색상이 변하고 있어요. 마치 거울처럼 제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신기한데요. 그런 재질이다 보니 아무래도 지문에는 좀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많이 묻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케이스도 지문에 취약해서 이렇게 꼽는다고 해도 이 케이스 자체에도 지문이 좀 많이 남더라고요. 네, 갤럭시 제트 플립 이렇게 접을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짜잔! 제가 갤럭시 제트 플립을 사용하면서 가장 편리했던 점 첫 번째는 지문인식입니다. 지문인식률이 일단 굉장히 높고 측면에 지문인식 버튼이 있다는 것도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측면에 들어가 있어서 손쉽게 열 수 있습니다. 또 방금 보셨다시피 지문인식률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가 없어요. 제가 갤럭시 에스 텐을 쓰면서 좀 애로사항이 있었던 게 초음파 전면 디스플레이 지문인식 방식이 지문을 잘 인식을 하진 않더라고요. 쓰다 보니까 패턴 위주의 잠금 해제 방식을 썼었는데 갤럭시 제트 플립에서는 지금 지문인식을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샷! 지문인식 버튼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전원 버튼을 겸하고 있어요. 그래서 누르면 꺼지고 이렇게 지문인식이 되면 켜집니다. 누르면 꺼지고 지문인식을 하면 켜지죠. 또 지문인식 버튼이 지문인식도 되고 전원 버튼도 되지만 세 번째로 지문인식 버튼이 제스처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알람창으로 가셔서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설정 화면으로 오실 수가 있는데, 설정 화면에서 제일 아래로 내리면 유용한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가셔서 제일 아래로 내리시면 여기 모션 및 제스처라고 있습니다. 이 화면에 들어가시면 여기 중간쯤에 지문 센서 제스처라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내리거나 올리면 아무 반응이 없지만 이 제스처 기능을 키면 이제 지문 센서를 통해서 알람창을 내렸다가 올렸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문인식 버튼을 통해서 내렸다가 올렸다가 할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태로 놓고도 사용을 자주 하는 편인데, 요때 요 지문인식 버튼이 엄지손가락에 닿아서 이게 내려오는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꺼두고 사용합니다. 자기가 사용하는 SmartPhone의 습관에 따라서 켜고 끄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샷! 두 번째로 편리한 점은 카메라 기능입니다. 이렇게 카메라 기능을 켠 다음에 접으면 반으로 접히죠. 이 상태에서 놓고 셀카를 찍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이게 아무래도 유튜버나 블로거들에게 유용하게 쓸 수 있다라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그리고 또 여기 삼성의 좋은 기능 중에 하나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손바닥을 인식을 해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손바닥을 인식을 하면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갤럭시 제트 플립을 제가 쓸 때 이렇게 반을 접고 쓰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갤럭시 제트 플립 같은 경우에는 노트 텐 파이브지 플러스와 크기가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한 손으로 다 제어가 안 돼요. 한 손으로 하려면 위에까지 닿지가 않지만 이렇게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 쓰면 이게 다 닿습니다. 한 손으로. 이게 한 손에 다 닿기 때문에 이렇게 다 쓸 수가 있어요. 아래에서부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용성을 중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반으로 접고 다니면서 여기 위에 있는 노티도 이렇게 내리고 중간에 있는 것들 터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 잡는 부분이 좀 불안하더라고요. 이 부분은 스트랩 같은 거를 써서 손목에 묶거나 하는 식으로 하면은 좀 더 사용을 하기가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걸로 갤럭시 제트 플립은 한 손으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닫혀있는 상태에서 열 수가 없습니다. 예전 폴더블 열듯이 이렇게 손톱을 넣어서 위로 올리려는 순간 흠집이 날 수 있어요. 이렇게 열려고 할 때 지금 요 테두리를 닿으면 되는데, 요 손톱 같은 게 이 액정을 잡고 누르게 되면 액정이 눌립니다.
보시면 여기가 지금 액정이 눌렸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액정이 눌렸습니다. 제가 이걸 한 손으로 열려다 보니까 액정이 찍힌 것 같아요. 이 액정이 폴드에 비해서는 좀 더 견고해졌다고 하지만 폴드 같은 경우에는 접을 때도 이렇게 접고 열 때는 두 손으로 열고, 이 액정 부분을 건드릴 일이 없었다면 오히려 Z 플립은 왠지 한 손으로 쓰게끔 되어 있고 이렇게 하면 한 손으로 왠지 열릴 것 같아서 잘못해서 열다 보면은 한 손으로 이게 열리지 않기 때문에 눌릴 수가 있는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하나의 각도만 유지를 해주거나 두 개 정도의 각도만 유지를 해주고 그 이상으로 펴지려고 할 때면 탁학하고 펴지는 게 좀 더 낫지 않았나. 샷! 그래도 이 Z 플립이 이 상태로 가지고 다니기 굉장히 편해요. 한 손에 잡힌다는 장점도 있고 이게 굉장히 안정적이더라고요. 사용을 해보니까. 두께는 물론 일반 SmartPhone 두께에 비해서는 접을 때는 두꺼워져서 오히려 이게 두껍다라는 느낌보다는 어, 안정적이다, 손에 딱 잡힌다 이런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그리고 갤럭시 Z 플립에서 마음에 드는 점 한 가지 더, 바로 갤럭시 Z 플립은 엣지가 없습니다. 요즘 S류나 노트류나 다 엣지를 넣어가지고 엣지를 통해서 사용을 하게끔 되어 있는데, 이 갤럭시 폴드나 갤럭시 Z 같은 경우에는 이 액정을 고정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이 겉에 베젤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보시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끝에가 마무리가 잘 돼 있어 가지고 요게 굉장히 사용을 하기 편리합니다. 안정적이에요. 예전에는 옆에를 쓸 때 좀 눌릴까봐 걱정을 했는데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게 갤럭시 Z 플립의 또 장점입니다. 샷! 그 밖에 여러가지 Z 플립으로 할 수 있는 새로운 L자 모양의 마치 작은 노트북 같은 형태의 Z 플립의 유아이가 나왔으면은 여기에 걸맞는 유엑스도 나오기 마련이잖아요. 이렇게 카메라일 때에 유엑스가 이렇게 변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다는 건 삼성전자에서 폴더가 됐을 때, 반 접혔을 때 알 수 있는 거를 이 개발 에스디케이에 넣어 놓고 개발자들에게 적용을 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다는 건데, 이게 공개가 된다면은 재밌는 그리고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앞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캐치하는 것도 새로운 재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샷! 마지막으로 가장 아쉬운 한 가지는 Z 플립도 그렇고 폴드도 그렇고 방수방진이 아직 안 됩니다. 이 방수방진이 안 된다는 거는 수영장에 가서도 쓸 수가 없고 샤워할 때도 쓸 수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샤워할 때 유튜브를 틀어놓고 보거나 노래를 틀어놓고 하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거는 아직도 이 폴드를 쓰질 못하고 에스 텐을 사용을 해서 하고 있어요. 만약에 폴드나 Z 플립이 방수 방진을 지원을 했다면 제가 에스 텐을 아직까지 쓰고 있진 않았을 텐데 방수 방진이 좀 아쉽다라는 거. 샷! 뭐 세부적인 기능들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전면 디스플레이로 볼 수 있다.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저는 잘 사용을 안 하더라고요. 샷! 제가 알고 직접 체감하고 주로 사용했던 기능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좀 더 잘 쓰고 다양한 활용법을 알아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용하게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뿅뿅. 들어가세요.